안녕하세요, 윤범TV 윤범입니다. 오늘은 쿠킹클래스 했던 걸 왜 또 하냐? 저번엔 초급편, 오늘은 쿠킹클래스 중급편. 난이도가 조금 더 올라간다는 거죠. 그만큼 간지가 난다. 요리할 때 허세도 진짜 중요하니까 이왕 하는 거 맛있는 요리 레시피도 하나 같이. 새우 버터구이 할 거거든요. 새우 버터구이. 이거 맛있잖아요. 특별한 재료도 필요 없어요. 기름, 버터, 맛소금, 후추, 요거면 끝이에요. 재료는 간단한데 맛은 진짜 끝내주죠. 근데 집에서 버터구이 하면 밖에서 사먹는 퀄리티가 안 나오고 망하는 경우 꽤 많이 봤어요. 몇 가지 조리 방법을 잘 지켜줘야 되는데 그걸 잘 모르는 것 같더라고요. 일단 제일 첫 번째는 잘 구워야 돼요. 잘 구워야 돼. 근데 잘 구우려면은 물기가 있으면 안 되겠죠. 굽거나 볶을 때 물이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새우의 물기를 꼭 제거해 줄 것. 이렇게 물기를 꼭 제거해 줘야 되고, 그리고 여기서 하나 더, 여기 끝에 요 삼각형 보이나요? 삼각형 꼬리 쪽에 삼각형 요걸 꼭 제거해줘야 돼요. 요게 물총이거든요. 이걸 제거 안 하면 볶을 때 물이 나와요, 여기서. 그러니까 요걸 꼭 제거해줘야 돼요. 새우 수염이나 내장은 알아서 손질하고, 요 머리 보면은 새우 뿔 있잖아요, 뿔. 요거는 따로 제거 안 해도 돼요. 이유는 제가 요리하면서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이왕 설명하는 거 하나 더, 버터 살 때 원재료명을 잘 봐야 되거든요. 버터가 맛있어야 당연히 버터구이가 맛있겠죠. 특별하지 않은 그냥 서울우유 버터인데 여기 원재료를 보면은 유크림 국산 100%라고 돼 있잖아요. 이거는 말 그대로 버터 100%라는 거예요. 근데 시중에 합성 버터가 있어요. 쉽게 말하면 가짜 버터, 그러니까 유사 버터인 거죠. 원재료에 이렇게 유크림 국산 100% 요렇게 하나만 써 있는 게 아니고 뭐 짜잘짜잘하게 막 이것저것 막 써 있는 것들이 있어요. 그런 거는 합성 버터라고 보시면 돼요. 뭐가 이것저것 포함됐다는 거죠. 유크림이 아니고 다른 게 많이 포함이 됐다. 대신 유크림으로 된 버터는 좀 가격대가 있어요. 다른 걸 섞음으로써 단가를 낮춘 게 합성 버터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얘는 가격이 조금 더 높다. 그럼 잣썰은 그만하고 바로 불을 당겨주고, 요리하거나 볶을 때는 온도가 진짜 중요해요. 팬의 온도, 기름의 온도 둘 다 중요해요. 그러니까 꼭 유의해 주시고, 기름을 어느 정도 넉넉하게, 바닥에 넉넉하게 붓고, 팬 따로 기름 따로 달굴 필요 없으니까 그냥 처음에 같이 넣어요. 저처럼 귀찮게 괜히 따로따로 하지 말고. 기름은 이렇게 바닥에 잠길 정도, 요 정도예요. 요 정도. 오늘은 팬 돌리기라고 했잖아요. 근데 저번처럼 재료를 이렇게만 돌리는 게 아니고 재료를 돌릴 거예요. 이게 뭔 개소리냐. TV에서 요렇게 돌리는 건 많이 봤잖아요. 근데 재료를 팬 안에서 가로로도 돌려주고 요렇게도 돌려주고 해서 좀 더 입체적으로 상하 좌우 전방위로 재료가 골고루 익을 수 있게, 잘 볶을 수 있게 그렇게 하는 방법, 중급편을 알려드릴 거예요. 그리고 저번처럼 둥근 팬이 아니고 후라이팬이잖아요. 요런 둥근 팬, 요거는 좀 더 깊으니까 잘 돌아가는데 둥근 팬으로 하면 잘 안 볶이거든요. 왜냐? 집에 있는 화구는 불이 좀 약하잖아요. 그래서 둥근 팬으로 하면 아무래도 열 전도율이 좀 고르게 되지 않아요. 팬 자체가 이렇게 깊고 넓기 때문에. 그래서 후라이팬으로 하는 게 좋고, 지금 불이 너무 달궈졌는데 약간 줄일게요. 기름이 남다 싶으면은 바로 새우를 넣어요. 그리고 다시 불을 켜주면은 딱 맞을 것 같고, 이렇게 넣었잖아요.
새우를 넣었으면은 망설이지 말고 소금을 바로 뿌려줘요. 맛소금. 일반 소금보다는 맛소금이 좋아요. 이게 MSG 어느 정도 첨가되어 있으니까 소금을 넉넉하게. 새우 내부까지는 침투 안 되잖아요. 겉에 껍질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넉넉하게 부어주고 바로 소금 왕창 뿌려주고. 절대 타지 않으니까 걱정 안 해도 돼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재료를 가로로 돌려주고 세로로 돌려주고. 보셨나요? 자, 봐요. 가로로 재료가 확확 돌아가죠? 그러고 세로로도 돌아가고. 이게 왜 이렇게 하는 거냐면은 세로로만 돌리면은 여기 가운데만 이렇게 계속 돌고 요 가에 있는 것들은 그대로 가에 계속 있잖아요. 그래서 골고루 익어지지가 않아요. 요 가운데 건 바삭바삭한데 요 끝에 거는 벌써 이러잖아요. 요 보이죠? 요 차이. 끝에 있던 거, 가운데 있던 거. 예, 그래서 전방위로 가로로도 돌려서 맞추고 세로로 돌려주고, 가운데 있던 게 다시 가로로 가야 되니까 반바퀴 돌려주고 다시 세로로 해주고 다시 반바퀴 돌려주고 세로로 돌려주고, 요런 느낌으로 해주면 되는 거예요. 팬 돌리는 기초적인 법은 제가 초급편에서 다뤘으니까 다시 설명 안 하고, 요 가로로 돌리는 방법은 굳이 젓가락 없이 그냥 프라이팬에 이렇게 돌려도 돼요. 프라이팬만 이렇게 해도 충분해요. 충분해. 이렇게 돌리고 불에 지져 놓고 반바퀴를 다시 돌린 다음에 볶고 다시 지져주고, 그리고 다시 반바퀴 돌려서 볶고. 젓가락이 없어도 충분하죠. 저는 이게 습관이 돼가지고 같이 이렇게 돌리는 거예요. 이게 습관이 돼서 이렇게 하는 건데 굳이 주걱이나 이런 젓가락 쓰지 않아도 프라이팬으로 손으로 스냅만 줘도 충분하다는 거. 요 스냅이랑 요 스냅이랑 비슷해요. 초급편에서 제가 스냅을 알려드렸거든요. 그 스냅을 세로로 하는 게 아니고 가로로 하면 돼요. 가로로. 어느새 새우는 다 익었고 이제 불을 잠깐 꺼줄게요. 새우를 여기다 옮겨가지고 이렇게 담기만 하면 벌써 새우구이가 끝났잖아요. 딱 봐도 잘 볶아졌죠? 요 정도 노릇노릇하게 볶아줘야 맛있게 잘 익은 거예요. 딱 봐도 때깔이 좋잖아. 근데 여기서 더 맛있게 먹는 방법이 있어요. 볶은 새우를 머리를 잘라낼 건데 머리를 여기 경계 부분을 자르면 안 돼요. 그러면 내장이 나와버리거든요. 그래서 살도 어느 정도 이렇게 찝히게 해가지고 잘라줘 버려요. 이렇게 머리를 자르면 되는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 이 후라이팬 있잖아요. 지금 사용한 거, 볶은 거, 이거 절대 닦으면 안 돼요. 이걸 그대로 쓸 거예요. 여기에 맛있는 맛이 다 묻어 있잖아요. 특히 새우에서 나온 새우기름이 얼마나 맛있는데, 소금 후추로 간도 돼 있고. 그래서 이걸 꼭 써야 되는 게 맛의 포인트다. 자, 머리를 다 잘랐어요. 다시 불을 센 불로 켜준 다음에 이걸 달달달 볶아줄 거예요. 튀기는 것처럼 완전 바삭바삭하게. 지금 이제 소리가 지글지글거리는 거 들리죠? 다시 열이 올라오고 있잖아요. 이때 불을 줄여줘요. 중불 정도로. 지금 오래 달달달 볶을 거라서 불이 너무 세면 안 되거든요. 이 상태에서 어느 정도 볶아주면서 이제 버터를 준비해주면 되는 거예요. 아니, 버터를 처음부터 넣고 볶아야 되는 거 아니야? 안 돼요, 안 돼. 처음부터 버터를 볶으면 100% 타요. 버터가 타가지고 나중에 씁쓸한 맛 날 거예요. 그러니까 절대 버터를 처음부터 하는 게 아니에요. 버터구이라고 해가지고. 새우 머리구이 할 때는 새우 머리는 생각보다 안에까지 익는데 조금 오래 걸리니까 버터는 좀 나중에 달달달 어느 정도 볶아졌으면은 버터를 넣어주고 한 2스푼 정도 될 거예요. 넉넉하게 넣어줘요. 네. 넣고 버터를 바르면서 새우 기름을 쫙쫙 긁어요. 맛있는 맛을. 기름이 바로 주황색으로 되죠. 주황색. 새우 기름하고 버터하고 섞여가지고. 이게 얼마나 맛있는 건데. 딱 봐도 맛있겠죠 지금? 이 상태에서 해줄 게 후추를 여기서 한 번 더 뿌려줘요. 머리는 후추 좀 더 추가해주는 게 좋아요. 후추를 낭낭하게 뿌려주고, 이 새우머리 버터구이가 진짜 술안주 죽이거든요. 그래서 술안주 간으로 맞출 거면은 여기에 소금을 조금 더 뿌려요. 먹었을 때 조금 짜다 싶을 정도로. 그래야 술안주 간으로 싹싹 맞으니까. 지금 딱 봐도 이제 바삭바삭해졌잖아요. 그럼 이제 마무리만 하면 돼요. 마무리할 때는 불을 센 불로 다시 올려줘요. 그래놓고 아까 배웠던 스냅 있죠? 달달달 달달달. 시간은 어느 정도? 1분에서 2분 정도. 완전 달달달. 계속 같은 말만 하는 것 같아. 이 정도 볶아졌으면 다 된 거예요. 끄고, 잔열 때문에 탈 수도 있으니까 불을 끄고 나서도 팬의 열기가 식도록 한 10초에서 20초 정도 이렇게 볶아주는 게 좋아요. 그냥 이렇게 위에 올려놓기만 해도 이게 잔열 때문에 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잉여 불을 좀 날려줘야 돼요. 온도를. 요 정도 해주면 진짜 완벽하게 완성. 이제 이걸 담아주고, 비주얼을 보면은 요렇게가 되겠네요. 요쪽이 아까 구웠던 새우 몸통이죠, 몸통. 그리고 여기가 방금 구운 머리 버터구이. 딱 봐도 진짜 엄청 맛있겠죠. 바삭바삭하니.
바삭바삭 하잖아, 소리부터가. 진짜 이거 술안주로 그만이에요. 그리고 이거 먹는 방법을 알려드리면 아까 제가 뿔 자르지 말랬죠. 아까 말했던 뿔을 잡고 위로 올리면은 머리가 이렇게 벗겨지죠. 그럼 요거를 이렇게 앙 먹으면 돼요. 한 번 더. 뿔을 잡고 위로 올려서 요거를 이렇게 떼가지고 그냥 이렇게 먹으면 된다는 거. 엄청 맛있네. 맛있으니까 꼭 해보시고, 오늘은 요리도 가르쳐 드리지만 어디까지나 팬 돌리는 중급편을 알려드렸다는 거. 그렇다고 해서 이게 맛없는 거 아니에요. 이게 진짜 맛있거든요. 제가 아까 말했다시피 들어가는 재료보다 요리 방법이 중요해요. 방법이. 이렇게 바삭바삭하게 맛있게 구워서 먹으면 진짜 맛있다는 거. 팁만 하나 드리고 이제 빠지겠습니다. 요 기름 있잖아요. 요거 머리 구운 거 요거 딱 봐도 맛있는 기름. 이거 버려도 되는데 진짜 맛있게 먹는 거는 여기다 밥 하나 볶아 먹으면 끝납니다. 우동면 같은 거 넣어서 볶음면 해도 진짜 맛있어. 이거 진짜 꿀팁이니까 꼭 기억해 두셨다가 나중에 써먹으세요. 항상 말하지만 simple is best. 오늘도 여기까지. 다음에 뵐게요.